제가 가끔 세상 살기가 어렵다고 자꾸 말하지 말고 사실을 봐라. 사람들은 세상 살기가 어렵다고만 넋두리를 하지 실제로 사실을 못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면 세상을 어렵다고 하지 아니하고 이거 진짜 두려울 것도 없고 염려할 것도 없고 놀랄 것도 없고 사람이 굉장히 멋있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는데 어떻게 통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24시간 응답해 주시고 24시간 구원 사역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이 정말 계신다면 그분과 통하는 사람만 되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응답 돌라 소리도 할 필요도 없고 나에게 주어진 이 삶이 하나님과 통해버리면 되는데 이걸 어떻게 통할 것이냐? 성경은 아주 답을 명확하게 잘 내놨지요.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전도에 미련한 것에다가 하나님을 알게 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강단에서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자신에게 적용시키면 일단 신분이 누구인가를 알게 돼요. 그럼 눈알이 없어도 되고 다리가 없어도 돼요. 교회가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고 돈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어디에서 전부 다 문제가 오느냐면 사실은 자신에게 오는 것인데 그 자신을 정확히 들여다보면 사단에게 속아서 오는 것인데 사람들은 이 비밀을 모르고 있는 거죠. 사단에게 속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현장에 적용하지 않아서 오는 거예요. 전도에 미련한 곳에다가 하나님을 알게 하셨다. 전도가 뭐예요? 전도는 전쟁 용어예요. 전쟁 용어. 싸우라는 거예요. 계시록 12장 1절서부터 9절에 보니까 흑암 세력에게 사로잡힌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지 아니하고 육신적으로 몸부림을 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참 안타까운 일입니까? 신앙생활 다 하고 내가 하나님 믿어봤는데 안 되더라. 심각한 문제지요. 흑암 세력에게 사로잡혀 있으면 내가 몸부림을 쳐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안 통하니까. 그래서 신앙생활에 몸부림을 치었던 사람들의 결과가 망하는 거예요. 실패하는 거예요. 구원도 못 받고 신앙생활했다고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과 전혀 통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 백성인 것처럼 살았다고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몸부림을 치지 말고 흑암에서 빠져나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은 마귀에게 눌린 자를 자유케 하기 위하여 오신 거예요. 여러분이 무엇을 잘못하고 잘하고 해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로마서 1장 16절에 보니까 복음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빛이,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능력이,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노니 계속 가는 거예요. 복음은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을 가지고 내게 그동안 하나님 떠나서 눌렸던 것들을 자꾸 끄집어서 내어 쫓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임하였느니라. 어떤 제자 한 분이 이렇게 딱 보니까 굉장히 참 이 사람은 순수하신 분인데 여러 가지의 일들에게 묶였어요. 훈련에게 묶이고 일에게 묶이고 교회에 묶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에게 지금 먼저 풀어져야 할 문제가 있어요. 이게 안 풀어지면 하나님과 절대 안 통한다니까요. 알긴 다 아는데 자기 개인은 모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인생은요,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요 빛의 자녀로 태어난 게 아니라 이미 마귀의 영향권 속에서 죄악을 안고 태어났기 때문에 눈치를 보며 사는 인생이에요. 그래서 자꾸 사람들은 신앙생활도 눈치를 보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복음서를 통해서 1장 16절에 복음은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닌데 눈치 신앙을 하다 보니까 자꾸만 교회 중심으로 뭔가 다른 거 중심으로 빠져버린 거예요. 신앙 자체가. 우리 교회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일단 개인이 안 살면, 개인 영혼이 죽어버리면 아무리 훌륭한 일을 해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개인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 안 돼버리고 다른 사람은 다 통하는데 자기만 안 통해. 그럼 큰일 나는 거예요. 신앙생활 잘못한 거예요. 사람들은 그러니까 시간을 많이 낭비하고 있어요. 먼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 세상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이것도 모르고 신앙생활을 하면 축복을 받고도 자꾸만 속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44절, 사단에게, 거짓말장이에게, 진리도 없는 자한테 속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게 속고 사람에게 속고 목사에게 속고 거짓 선지자들한테 속고 자꾸 미혹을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미혹을 당한다고 그러잖아요. 자꾸 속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다 받고도 속고 있다니까. 왜냐하면 교회는 빨리 뭔가 부흥시켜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 수가지의 프로그램을 가지고 몰아가지요. 거기에 속아버려요. 아니면 또 밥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여러분을 또 속인단 말이에요. 또 거기에 속고, 또 어떤 야심과 야망과 동기를 채우기 위해서 속고, 같은 영이 속는 거예요. 그러니 성경은 첫 번째 아담은 실패했지만 둘째 아담인 그리스도는 부활하셨어요. 이 말은 뭐냐면 재창조의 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속지 마라 이 말이에요. 보라, 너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너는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절대적 관심이 있는 자요, 세계복음화의 소원을 이룰 증인이요, 성삼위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가 유대인이라고 그래요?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 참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이것도 모르고 그냥 신앙생활 해서 죽을 뻔했죠, 우리가. 여러분, 유대인이라는 단어를 한번 정리해보면 유대인은 뭐냐? 지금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유대인들은 무엇을 중심을 갖고 있느냐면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율법을 주셨다라는 이거 하나를 지금 몸부림을 치며 붙잡고 있는 거예요. 하라, 하지 말라라는 어떤 규정 속에만 늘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항상 이방인이라는 단어를 많이 써요. 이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 말고 기타 다른 나라를 가리키는 단어인데 자기들만이 구원받은 자들이지 저들은 짐승과 같은 존재다. 이렇게 선민 사상으로 완전 사상화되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방인들은 인간 취급을 안 하는 거예요. 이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선민 사상이에요. 그래서 이방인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은. 그래서 유대인들은 할례를 또 안 받으면 절대 구원을 받지 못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네 백성으로 인정받으려면 반드시 할례 받은 증표가 있어야 돼요. 유대인들이 언제부터 시작했느냐면 창세기 12장 1절서부터 9절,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나서부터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가 뭐예요? 너는 복의 근원이요, 너로 인하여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축복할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라. 이 말씀이 지금도 성취되어지고 있어요. 참 신기한 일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받은 축복이 뭐냐면 노벨상도 석권해버려요. 세계를. 뉴욕에 있는 월가, 록펠러 이런 재단들이 전부 다 유대인 조직이에요. 실제로 유대인들이 다 장악했어요. 세계를 완전 경제를 장악했다 이 말이지요. 그런데 한때 유일하게 유대인들을 보호해주고 유대인들을 수용한 나라가 어떤 나라냐? 그게 미국이에요. 그래서 미국은 유대인 돌봐줘가지고 복받은 나라가 미국이에요. 그리고 마침 미국인들은 복음을 위하여 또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게 같이 맞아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을 학살시킬 때 유대인들을 인정해주지 않는 나라들은 전부 다 유럽 자체에 굉장한 재앙들을 갖게 했어요. 경제적으로 어렵게. 여러분, 우리나라보다 더 어려웠던 나라가 유럽이요. 유럽의 역사를 보면 정말 가난하고 전염병이 막 들이닥쳐서 몇만 명씩 죽고 몇십만씩 죽었다니까. 어느 정도 또 저주를 받았느냐? 이스라엘이 세계에서 가장 전쟁을 많이 치른 나라가 이스라엘이에요. 성경 역사 전체를 보면 이스라엘과 전쟁이, 보고서 통계에 의하면 한 1600번 정도의 전쟁을 치렀다고 그래요. 역사에 기록되는 만한 전쟁만. 자, 그러면 이스라엘이 받은 축복과 또 그들이 받은 저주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 것이냐, 이런 부분이 나와야 되죠. 왜 이렇게 되었을까? 복음을 착각해서 그렇습니다. 뭐 큰 거 잘못한 게 하나도 없다니까. 율법을 지키는 이들을 뭐가 그렇게 잘못했겠어요? 흠도 없는 사람들도 있는데 육신적으로 이 복음을 왜 착각했느냐 하면 자기들의 것만이라고 생각한 거야. 그래서 율법 속에는 복음이 들어가 있는데 그들은 쇠마, 토라, 탈무드를 달달달 외는데 딱 복음만 몰라. 참 신기한 일이지요. 이게 사단의 장난이에요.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메시아 창세기 3장 15절의 주인공이요, 출애굽기 3장 18절의 주인공이요, 이사야 7장 14절의 주인공이시고 우리의 죄를 담당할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게 하는. 그리고는 뭐라고 그러냐? 이 핏값을 우리 후손에게 돌려라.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이단으로 정죄해서 믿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유대인의 전략이에요. 이게 사단이 장난이라 이 말이에요. 이들이 무엇을 몰랐느냐? 왜 복음을 놓쳤고 복음을 나의 것으로만 소유하게 되려고 했느냐? 사단에 대한 영적인 존재를 몰라서 그래요. 사단을 모르면 창세기 3장 사건 속에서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잃어버리게 돼요. 이게 유대인들의 큰 실수예요. 그러면 껍데기만 붙잡고 있는 거예요. 껍데기만. 쇠마, 토라, 율법, 탈무드 이런 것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껍데기만. 헌신, 봉사, 물질, 선행, 윤리, 도덕, 오른손이 한 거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런데도 미치고 갈등하다가 누가 좀 자기를 알아줬으면 좋겠고 미치는 거야. 전부 다 껍데기만 붙잡고 지금 있는 거예요. 껍데기 가지고 놀면 아무리 큰 교회가 해도 재앙이 어느 날 찾아오는데 유대인이라도 껍데기만 가지고 있으면 전쟁이 들이닥친다니까. 저주라니까. 그건 저주. 그러니 참 언약을 어떻게 전달해야 되는가를 실패하게 된 거예요. 껍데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내용이 없으니까 언약 전달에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전혀 전도와 선교를 실패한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 모습이 오늘날의 교회예요. 오늘날의 성도예요. 구원 잃어버렸지요? 언약 잃어버렸지요? 전도와 선교 잃어버렸지요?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을 살리는 답을 로마서에 기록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현대교회가 이 로마서만 잘 들여다보면 전부 다 지금 기존 교회를 향하여 쓴 메시지예요. 유대인들이 제일 자랑하는 율법을 바울은 지금 오늘 본문에 지적했다니까요. 뭐라고 지적했어요? 유대인이라 칭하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좋게 여기며 네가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규모를 가진 자로서 소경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어리석은 자의 훈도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덕질 말라 반포하는 네가 도덕질하느니라.
지금 완전 착각에 빠진 거예요. 구원받은 것처럼, 교회만 다니면 뭔가 구원이 있는 것처럼 지금 그래놓고는 온갖 참 구원도 놓쳤고 언약을 어떻게 전달해야 되는 구원의 내용도 모르지요. 전도가 뭔지도 몰라요. 그냥 교회 데리고 오는 게 전도인 줄 알아. 선교는 또 그냥 가서 중국 가다가 지 교회 말뚝만 꼽으면 선교인 줄 알아. 또 이게 이 가짜들이 이게 전부 다 이상한 짓만 다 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재앙이 들이닥치는 거예요. 정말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느냐 너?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3장으로 넘어가면서 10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우리는 율법대로 저주를 받아야 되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하지 않으셨냐? 이게 지금 나와야 되는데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 예수 믿고 범죄하면 망하지는 않는다. 하나 흑암 세력으로부터 공격은 당한다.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몸으로 8일 만에 할례 받은 것을 가지고 구원이라고 할 수 있겠냐? 복음 없이 할례 받아서 무슨 소용이 있냐? 복음을 모르고 할례를 받으면 복음을 모르고 몸부림치는 신앙은 신앙이 아니다. 복음을 모르고 열심을 내는 것은 기도가 아니다. 그건 마귀한테 하는 것이고 이건 다른 신한테 하는 거다. 그 말이에요. 사단한테 경배하는 거예요. 전혀 하나님과 통하지도 않는 사람들이 막 기도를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 심각한 문제지요. 하나님은 다른 걸로 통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가 있는 사람하고 통합니다. 잘 알아들어야 돼요. 그래서 할례를 해야만 구원의 백성이라는 생각을 오늘 바울이 깨뜨리는 거예요. 몸부림치는 신앙은 할례 받는 거나 몸부림치는 신앙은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여러분 할례를 받으니까 얼마나 아파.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십자가로 담당해서 자기도 십자가를 진다고 생각하고 우리도 아프게 막 뭔가를 막 느끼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고난주간은요, 지금 여러분은 막 느끼야 돼요. 막 아픔을 막 일곱 개 못 자고 빵! 막 이렇게 막 지금 느끼야 되고 뭔가 막 슬픈 표정을 가지고 뭔가 경건해가지고 막 눈빛도 이상해가지고 막 아멘 물통 들고 다니면서 막 지금 그리스도 집사님 지금 며칠째요? 막 이랬었고 서로 금방 금식 끝나면 편집사 변덕스러울 거 뻔한데 편집사는 지금 4일째 들어갔어 막 이랬었고 완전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신앙생활. 표면적 유대인이 정말 유대인인가? 그건 껍데기다, 껍데기. 교회만 다니는 거다, 마귀 새끼들로. 진리가 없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에 그들을 진단해 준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장이 진리도 없다. 구원 못 받은 것이다. 절대 참 유대인이 아니다. 이걸 지금 바울이 막 깨트리는 겁니다. 오늘 정리하기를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맞다면 여러분은 이미 응답의 자리에 있습니다. 나는 축복의 자리에 있고 성공의 자리에 있고 하나님 앞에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틀림없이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삼으셔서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로 인쳐버렸는데 누가 나를 정죄하리? 가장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이면적 유대인. 하나님과 지금 내가 이면 계약을 맺었다면 나를 보는 신앙이 중요해요. 나를 바라보는 실상. 정말 나는 하나님의 계획을 움켜잡고 한 시대에 하나님과 통하는 이 시대에 그리스도의 제자가 맞냐? 한번 여러분이 반문해봐요. 맞다. 자, 그렇게 해서 했었을 때 그럼 나는 내용이 있냐? 그게 로마서 16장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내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용이. 내용도 없이 예를 들어 전도신학원 간다. 이리 때가 와서 싹 목으로 팍 찾아 피 빨아먹어. 다 당해요. 다 당해요. 교회는 깨끗한 사람만 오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참된 전도 제자를 죽일 것인가? 공격하러 일대들이 들어오는 것이에요. 나를 바라보는 실상이 없으면 사람 말에 길들여지고 헛소리 잡소리 개소리에 끌려다닌다니까. 심각한 거예요 이게. 정말 내가 참 구원을 받은 응답의 사람이 맞고 구원의 사람이 맞고 하나님의 성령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이 신자의 축복 7가지로 이면계약이 맺어졌다고 이것이 믿어진다면 오늘부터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그래야 흑암이 무너진다니까요. 흑암 권세가. 이런 건 전혀 안 누리고 현실 문제에 묶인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데요. 나도 몰라요, 나도. 그래서 이 나를 바라보는 실상을 가지고 있어야 현실 속에, 현장 속에 지금 우상과 점술과 무속에 있구나. 이거 전부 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지금 형성된 사건들이에요. 예수를 빙자한 박수부당. 이거요. 이거한테 잡히면요, 온 동네가 총독까지 다 장악돼버려요. 사도행전 13장에 보면. 거기다가 동기 충만한 귀신 들린 자들한테 다 잡히는 거예요. 동기 가지고 세계복음하면 안 돼요. 그래서 동기를 버리라는 거예요. 동기를 버리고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서면 오늘부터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완전 무너져야 돼요. 동기는 점쟁이요, 점술이요, 점술. 그래서 오늘부터 완전 불신자 상태가 무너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유대인이 맞다면 하나님과 나와의 성경을 통해서 이면적인 계약이 맺어져 있어야 돼요. 신자의 축복 7가지로 정말 결론을 내봐요. 그게 응답의 자리에 있는 것이고 축복의 자리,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깨닫게 되면 참 구원이 무엇인가를 여러분도 느끼게 된다니까요. 그러면 언약 전달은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그럼 전도는 어려워요, 쉬워요? 선교는 되어져요, 안 되어져요? 되어져요. 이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복음을 깨닫고 보면 뭐가 보이는지 아세요? 율법이 보여요. 그렇게도 안 보이던 율법이 보이면서 뭐가 여러분에게 찾아오느냐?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래서 나는 기뻐하고, 그래서 나는 감사하고, 그래서 나는 기도하는 것이구나. 여러분 지금 응답의 자리에 있는 사람은 참 유대인이 누구냐? 지금 굉장히 기쁨이 없다. 분명히 뭔가 지금 빼앗긴 거잖아요. 기쁨의 반대말은 뭐예요? 슬픔. 누가 여러분을 슬프게 해? 알긴 다 알아. 근데 이게 안 느껴져서 문제지. 기뻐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는 사람은, 응답의 자리에 있는 사람은 감사해요, 안 해요? 그냥 감사가 절로 나와. 이건 감사해 그러는 게 아니에요. 감사하는 거예요, 그냥. 야, 부활주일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가 감사하고 우리가 저 이름에 소망을 두는 것이다. 그러면 강한 하나님의 능력이 시작된다고 안 합니까? 그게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이 기도의 비밀을 잃어버리면요, 치매 오지요, 중풍 오지요, 모든 질병이 다 와요. 실제로 여러분이 기도는요, 과학적인 굉장한 증거가 있어요. 기도를 잃어버린 시기와 기도를 되찾는 시기가 있어요. 거짓말이 아니라니까요. 사람이라는 것은 우리는 나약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환경에 의해서 기도도 놓칠 수 있어요. 근데 기도를 여러분이 놓치지 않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을 여러분이 정말 발견하게 되면 모든 신경 조직이 다 살아나요. 진짜라니까. 해보라니까. 그래서 참 우리를 나약하게 만드는 환경이라든지 어려움에 극한 어떤 이런 위기 같은 것들이 전부 다 이게 은혜예요, 사실은. 그래서 문제가 올수록 더 막 크게 막 벌려 입을 그러면 될 텐데 완전 턱고 다 죽는 거예요. 자기만 죽는 게 아니에요. 집안 전체 아예 사단의 소굴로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집안을 보면요, 온통 리모컨으로 인생 하루 종일 날 새는 거예요, 날 새. 이래놓고는 그 TV예요. 그 문제와 기가 막히게 탁 맞아떨어지는 것들이 많아요. 그랬었어, 저랬었었어, 썼었어, 그랬어, 그래도 그것이 문제야. 매일 그래도 저래도 뚝섬 여의도 막 온통 자꾸만 떨어지는 쪽으로만 가는 거예요. 그래도 그래도 저래도 그래도 그렇지요, 저래도 그렇지요, 그래도 목사님 내 말 들어보라고요. 얼마나 그 옳고 그른 거에 대해서 많은 율법적 사상을 가지고 있는지 몰라요. 내 체질을 보면요, 하나님이 절대 축복의 덩어리가 아니에요. 나는 얼마나 하나님이 급하셨던지 그분의 계획만 다 붙잡고 있으면 그래서 가자 그러면 가고 서라 하면 서고 하면 될 텐데 자꾸만 우리는 이상한 것이 나온단 말이죠. 복음을 깨달아 보면 나의 사명을 알게 돼요. 이 시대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가, 현장을 보는 게 실상이에요. 그러면 이 시대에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거 발견하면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자, 그럼 하나님과 통했으면 염려가 있으면 되겠습니까? 또 내가 군선교할 때 사령관하고 나하고 딱 통해버리니까 막 부대장들 다 부르잖아요, 제가. 왜냐면 사단장실을 왔다 갔다 하니까 부대장들 다 막 불러놓고 김석원 목사님 말씀 명심하고 무엇이든지 요구하면 다 들어주기를 바랍니다. 아니 막 정사! 그러니까 막 사단장하고 통해버리니까 부대 내 마음대로요. 뭐 신분증 내놓으라고 그래가지고 막 내가 하이바를 이놈 새끼 나를 모르면 되냐 임마. 하이바 벗어가지고 헌병 하이바 벗어 막 머리를 때렸어요.
옛날에 이제 복음 없을 때, 지금 이제 안 그러지. 사단장하고만 통화도 그런데 사단장하고 통하면서 근심을 하면서 저거 문을 열어줄까? 안 열어줄까? 막 이런 식이요? 아니잖아. 우리가 하나님과 통하는데 뭐가 겁날 게 있냐 이 말이에요. 잔머리 쓸 필요도 없고 답답할 일도 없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진행하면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따라가면 아버지가 알아서 하실 텐데 왜 신앙생활 안 되는지 반드시 답이 나온다니까요. 복음보다 다른 것을 뭔가 쥐고 있다니까요. 서로 인사해요. 깊고 깊은 곳에 <laughs> 있잖아요. 그놈 버려요. 내 안에 그리스도 좀 충만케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요, 내 안에 또아리를 들고 있는 진리도 아닌 거짓 영이 들어가 있으면 종교와 복음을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중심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게 우상이에요. 여러분 자신을 우상화해 놓으면 종교와 복음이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착각을 하는 거예요. 나는 구원받은 것처럼. 착각은 내용이 없는 거예요. 언약을 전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도에 미련한 곳에다가 하나님의 지혜를 감추어 놨는데 이걸 못 찾아내는 거예요. 세계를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힘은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도 캠프 시대에 합당한 삶을 여러분이 갖춰야 돼요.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 되세요. 하나님께 정말 24시간 정시기도와 무시기도와 특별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거 외에는 다른 걸로는 절대 응답이 없어요. 그래서 나 한 명에 의해서 축복이 좌우되거든요. 골로새서 2장 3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보화와 지혜가 감추어 있다. 그래서 옆 사람과 인사해요. 전도는 답니다. 여러분이 살면 좌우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통하는 주의 백성들이 이곳에 모여 싸우니 약속하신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시고 사도행전 1장 8절이 귀한 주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옵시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어져야만이 그제야 끝이 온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귀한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억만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게 하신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그리스도 그 이름이 방법 중에 방법이요 능력 중에 능력이라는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은 자에게는 하나님의 교통 감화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 참 유대인들로서 복음을 저들 가슴 깊은 곳에 머무르게 하시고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소원을 움켜잡고 진행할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 산업과 가정과 자녀들 위에, 예수사랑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